자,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여 소인수 구하기입니다. 구 번 유형. 자, 우리가 만약에 소인수를 구하라 그러면 당연히 처음 배웠던 개념 소인수의 정의 가지고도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이의 약수는 소수, 소인수, 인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중에서 소인수는 얼마겠어? 이하고 삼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약수를 다 쓴 다음에 인수를 다 쓴 다음에 소수를 찾아도 상관없지. 소인수를 찾아도 상관없어. 근데 수가 좀 커요. 사십도 되고 육십도 되고 이렇게 수가 크면 약수를 다 쓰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약수가 빨리 나와 우리? 사십이면 일, 이, 사, 뭐 어떻게 될까? 오, 육은 될까? 안 되네. 뭐 칠 안 되네. 뭐 팔, 육하고 팔 나왔으니까 세트 나왔으니까 이제 십, 그 다음에 뭐 이십, 사십. 자, 육십은 어떻게 될까요? 일, 이, 삼, 사는 될까? 뭐 사 되는 것 같은데, 오도 되는 것 같은데, 육도 되고, 칠은 안 되고, 팔은 안 될 것 같아. 구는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십이네. 자, 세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육하고 십, 그러니까 오 하면 십이, 사는 십오, 삼일 때는 뭐 이십, 얘는 삼십, 얘는 육십. 와, 이렇게 다 써야 돼. 그래가지고 인수를, 소인수는 이, 삼, 오, 음, 여기는 이, 오, 음, 이렇게 할 건가? 맨날? 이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방법이 소인수 분해를 먼저 이용을 해볼게요. 소수들의 곱으로 쪼개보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을 이렇게 쪼개면요, 이로 쪼개면 일단 이십이 나오고요. 다시 요걸 이로 쪼개면 십이 나오겠죠? 다시 이로 쪼개면 오가 나옵니다. 음, 사십이란 녀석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가 될 거고요. 자, 육십을 소인수 분해해보자. 방법 일로 해볼게요. 얘는 육 곱하기 십 크게 누르려고 그랬지? 방법 일의 핵심은 큰 수로 쪼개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 육 곱하기 십, 육은 이 곱하기 삼, 십은 이 곱하기 오, 그러니까 육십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될 거야. 그지? 자, 이렇게 소인수 분해해서 우리는 거듭제곱으로 나타냈잖아요. 거듭제곱을 했을 때 뭘 보시면 될까요? 핵심은 거듭제곱 했을 때 우리는 뭘 본다? 밑을 확인해보자. 밑을 확인해보자. 밑이 얼만데? 밑이 여기 이, 오, 여기 이, 삼, 오. 일치하죠? 같죠? 소인수 분해해서 음, 거듭제곱을 나타내면은 밑이 이, 오. 그래서 사십의 소인수는 이, 오다. 육십의 소인수는 이, 삼, 오다 라고 말할 수 있다. 됐죠? 여기까지. 뭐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여기 파트는. 자, 이용하는 거지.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야. 자, 두 번째. 이게 좀 어렵다, 그죠? 두 번째 녀석이 어려운데, 얘는 약속한다라는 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약속한다. 약속하자 그랬어요. 약속하자. 그치? 약속하자. 약속하자 그랬으니까 이 기호가, 여기 좀 기호가 있을 건데 이 기호의 뜻이 도대체 뭔지 한번 보자 그랬어요. 기호 뜻이 뭐냐면 하나는 F고 그 다음에 하나는 N 이렇게 돼 있어. 그죠? 그럼 이 녀석에 대해서 약속을 해놨을 거야. 글로. 우리는 수학은 글을 먼저 나와야 되죠. 그죠? 글을 식으로 만들거나 그림으로 만들거나 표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앞에 글이 있을 거예요. 여기 글이 있어. 쭉 뭐라 적혀 있지. 그죠? 그 글이 뭐였냐면은 한번 볼까요? 요렇게 생겼어. 그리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에프엔이란 녀석은 내가 n이 뭔지 몰라서 모르겠는데 n에 대해서 약속을 해줘요. 에프엔에서 n이 뭐냐 그랬더니 n은 자연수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연수 n이다 라고 얘기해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라는 녀석이 있는데 f는 도대체 뭔데요? f는 그 녀석에 대해서 소수의 합을 구하는 거야 라고 적혀있어. 소인수의 합을 구하는 거야 이렇게 돼 있어. 약속한 거야. 이렇게 정의하자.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에프 육십 뜻이 뭘까요? 에프 육십 무엇에? 누구의? 색깔? 누구 누구? 칠해볼까? 요거 육십 뭐지? 누구죠? 그대로 집어넣어서 읽으면 되잖아. 자연수 육십에, 그치? 그 다음에 F하라. F가 뭐랬어? 약속이? 그렇죠. 소인수의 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소인수의 합을 구하려면 소인수부터 먼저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무엇 하셔야겠어요? 육십에 대해서 소인수 분해 하셔야겠지. 그지? 육십에 대해서 소인수 분해를 합시다. 자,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육십, 육 곱하기 십, 아니다 이거. 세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 삼, 이십, 오, 사, 이, 이. 아, 육십이라는 녀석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되겠네. 자, 그러면 문제에서 뭘 찾아야 되지? 첫 번째, 문제에서 소인수의 합을 구하는 소인수부터 구해야 되잖아. 그죠? 소인수가 얼만데? 이하고 삼하고 오잖아요. 근데 걔를 합하라 그랬어.
합하라 그랬으니까 문제에서 시킨 대로 소수 이랑 소수 삼이랑 소수 오를 합해라 하니까 얼마 나왔지? 십이 나왔네요. 아, 따라서 에프 육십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되지? 소수 이와 소수 삼과 소수 오를 소인수를 다 더하면 되니까 답은 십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됐나요? 물론 이 과정을 거치셔야겠지. 되셨죠? 여기까지.